한동훈이 새로 개설한 플랫폼 한컷에 대한 지지자들의 관심과 기대가 폭발적이다. 개설 첫날부터 회원가입이 줄을 잇고 있고 지지자들은 한동훈 새 플랫폼 한컷 대박 기원, 우리 가족 4명 모두 가입 완료, 앞으로 한동훈 소식은 무조건 한컷에서 등의 댓글로 한컷의 출범을 축하하고 있다. 현재 거제에서 민심 경청 로드에 나서고 있는 한동훈은 저는 거제에 있습니다 라는 간단한 메시지와 함께 사진 2장을 한컷 게시판에 올렸는데 플랫폼 개설 이후 한컷에 전해진 한동훈의 첫 소식이라 지지자들의 반응이 뜨겁다. 사진 속의 한동훈은 브라운 계통의 점퍼와 바지, 편안한 운동화 차림으로 카페로 보이는 건물 1층에 걸터 앉아 간식을 먹고 있는 모습이다. 사진을 본 지지자들은 민심 경청로드 응원합니다. 한컷 이용하기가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한컷에서 대표님 소식을 접하니 새롭습니다. 앞으로 대표님 소식 궁금하면 무조건 한컷으로 달려오겠습니다. 뭘 드시고 계시나요? 감기는 다 나으셨나요? 간식 같은 것만 드시지 말고 식사 꼬박꼬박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등의 댓글을 남겼는데 한동훈은 이에 어느 시민분께서 떡을 주셔서 먹고 있습니다 라는 답글을 남겼다. 시민들과의 자유로운 소통이라는 취지에 맞게 답글 형식의 소소한 메시지도 전하고 있어 지지자들의 관심이 더 높아지고 있다.